안녕하세요, Goodie입니다. 이번에는 생명의 나무 spread에 대한 샘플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나무 spread는 하늘과 땅을 서로 다른 세 개의 기둥으로 연결해주는 모습을 하고 있어서 현재의 상태가 어떠한 근원에서 시작되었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떠한 상황으로 만들어지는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우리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지를 알아보는 데에 적합한 배열입니다. 이번 샘플 리딩은 특정한 대상이 없이 그냥 하나의 예제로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현재의 불안정한 상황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다시 한번 고찰해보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합니다. 그 첫 번째 카드는 모든 문제의 가장 꼭대기에 있는 근원을 의미합니다. 하늘 높은 곳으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일의 시작, 혹은 그 반대로 우리가 궁극적으로 도달하고자 하는 위치, 그 자리에 전차의 카드가 놓여 있습니다. 전차는 우리가 가진 꿈을 향해서 주변과의 조화를 맞추어서 나아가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생명의 나무의 한가운데 줄기의 가장 위에 놓이게 된 별과 같은 위치에 나타난 전차의 모습은 바로 이러한 우리의 열망을 나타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지금의 상황이 저 높은 곳의 균형에 따라 일어나고 있는 일이니 크게 걱정한 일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른쪽 기둥에 놓여진 두 번째 카드는 새로운 영감을 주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꼭대기에 놓여있는 지혜는 모호한 상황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게 하는 힘입니다. 그러한 위치에 바로 지혜의 대표주자인 이 번 카드, The High Priestess가 놓여 있습니다. 사실 오른쪽 편에 있는 기둥은 보다 남성적이고 적극적인 힘을 나타내는 반면에 여자 대사제는 직접 나서기보다는 우리가 질문을 하면 대답을 해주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조금은 더 적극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에 대해서 묻고 대답을 구해야 합니다. 반면에 왼쪽 기둥의 가장 꼭대기에 놓여있는 세 번째 카드는 이해를 나타냅니다. 직관적인 지혜가 아닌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이해는 시작한 일을 완성해 나갈 수 있는 힘입니다. 그 위치에 놓여있는 카드는 태양이 있습니다.
태양은 우리를 마지막 목표로 이끌어주는 힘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나아갈 길을 밝혀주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어둠을 치워주어서 마지막 한 걸음을 자신있게 내디딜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힘입니다. 위쪽에 있는 세 개의 카드가 나타내는 힘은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보다는 우리의 현재 상황을 지배하고 떠받쳐주는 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영향력의 위치를 세 개의 메이저 아카나가 치-, 차지하고 있어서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은 단순한 혼돈이 아니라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벌어지고 있는 그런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향해서 곧바로 나아가면서 크고 작은 의문을 끊임없이 표현하고 그에 대한 답을 구하는 동시에 내가 시작하는 일들을 완성할 수 있는 충분한 기반이 깔려 있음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한 단계 아래에 있는 물질 세계로 내려옵니다. 네 번째 카드는 안정된 구조와 규범, 그리고 사랑과 친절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그러한 위치에 완드의 십 번 카드가 나타났네요. 지팡이의 십 번 카드는 이제 불필요해진 짐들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루어 놓은 것은 매우 소중하긴 하겠지만 그 모든 것들을 끝까지 짊어지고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가끔은 불필요한 구조를 과감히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야 할 필요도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는 다섯 번째 카드는 일을 실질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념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그 위치에 나타난 것이 펜타클의 육 번 카드네요. 이 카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기꺼이 나누어 주는 모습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을 조금 더 돌아보고 다른 사람을 돕는 행동이 필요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별건 아니지만 그런 행동을 하는 것에도 큰 용기가 필요하겠죠. 이제 현실 세계의 한가운데에 놓여있는 카드는 조화와 아름다움을 의미합니다. 그 위치에 놓여있는 것은 펜타클의 오 번 카드네요. 이 카드는 물질적인 면에 의존하는 사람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직면한 문제는 이러한 조화가 깨어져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의 나는 너무 물질적인 것에만 치우쳐서 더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오른쪽 기둥의 뿌리에 해당하는 것은 승리와 성공을 나타내는 위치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공은 궁극적인 결말이 아니라 일시적이고 물질적인 성공일지도 모릅니다. 그 위치에 나타나는 것은 칼의 삼 번 카드로군요. 칼의 삼 번 카드가 보여주듯이 이런 물질적인 성공은 얻기 힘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억지로 얻는다고 하더라도 그 대가가 너무 큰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눈앞에 놓인 길을 무작정 헤치고 나아가는 것이 정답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가끔은 조금 더 먼 곳을 바라보고 생각해야 합니다. 오른쪽 편과는 반대로 왼쪽 기둥의 뿌리에 해당하는 카드는 궁극적인 영광을 나타냅니다. 그 위치에 나타난 것은 마법사의 카드네요. 마법사는 수많은 기회와 가능성을 나타내어주는 카드입니다. 왼쪽 기둥을 세로로 해서 읽어본다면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할 기반이 주어져 있고 그러한 기반을 통해서 나만이 아닌 남들을 위해서 행동할 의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마법사의 카드에서처럼 내가 의지만 있다면 얼마든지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사 번에서 팔 번까지의 카드를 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불균형이 크게 눈에 띕니다. 가운데에 있는 육 번 카드가 나타내듯이 우리는 너무 단기간에 물질적인 이익에 치중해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나 자신만을 위한 물질적인 짐을 일부 정리하고 지금 당장의 이익을 위해서 행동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조금은 더 주위를 둘러보고 주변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한다면 그를 위한 더 커다란 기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다가가네요. 아홉 번째 카드는 우리 행동의 기반을 나타내는 자아를 의미합니다. 그 위치에 있는 것은 안타깝게도 칼의 오 번 카드네요. 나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칼을 빼앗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우리의 자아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게 아닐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놓기를 두려워할 뿐만이 아니라 어쩌면 지금 내가 가진 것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서 더 많은 것을 갈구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우리 삶의 불균형은 점점 심화되어만 가겠죠. 그럼 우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마지막 카드는 왕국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이 합쳐져서 하나가 된 모습입니다. 가운데 기둥의 맨 아래에 놓여 있고 생명의 나무의 뿌리에 해당하는 이 카드는 바로 메이저 십 번 카드인 운명의 수레바퀴입니다. 세상은 균형에 맞추어서 돌아갑니다. 한쪽으로 치우쳐진 바퀴는 다시 반대쪽으로 기울게 마련입니다. 우리에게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우리 자신의 균형과 조화를 맞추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 물질적이고 한시적인 이익을 추구하면서 달려왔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은 더 주변을 보고 함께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생기고 있는 변화는 바로 그러한 상황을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부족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고 조금만 더 기반을 닦아야 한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런 생각 자체가 알고 보면 우리의 욕심일지도 모릅니다. 배가 너무 한쪽으로 기울다 보면 언제 뒤집혀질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기 전에 적절히 균형을 잡기 위해서 먼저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는다면 세상이 강제로 우리에게 균형을 부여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말이죠.